저는 무조건 먹을 것 같습니다.
요건 소자에 열여섯 가지 들어갔네요. 민물장어 구워가지고 드리고 있어요. 조개찜이랑 같이 나가고 있어요. 매운탕은 저희가 그냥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되게 쫀득쫀득해요, 살이.
이 한 접시에 지금 겹쳐서 올려서 그렇지.
삼백육십에서 한 삼백팔십 그램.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셨어요?
지금 고기 받고 있어요. 얘가 참돔이고요. 저기 이제 노란 생선, 저게 벤자리. 이거 농어랑 줄무늬 전갱이에요.
농어만 몇 마리 받으신 거예요?
농어만 지금 네 마리 받았어요. 그리고 요게 줄무늬 전갱이라는 고기예요.
요건 뭔가요?
이게 잿방어예요.
와, 사이즈가 되게 크네요.
한 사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나와요. 요거 도다리. 요거 돌돔이에요. 되게 고급 어종이에요. 생선을 좀 큰 거를 쓰려고 노력을 해요. 이제 작은 거랑 큰 거랑 맛 자체가 다르니까.
어... 생선을 얼마나 받으시는 거예요?
아, 오늘 꽤 많아요. 들어온 생선값만 한 백칠십만 원 정도 돼요.
와,
광어도 저희는 이제 완도산을 쓰고요. 제일 큰 거를 써요. 삼 킬로그램에서 사 킬로그램 사이 되는 거.
어종이 되게 다양한데 몇 가지 어종이나 되는 거예요?
고기 어종만 한 열 가지? 손님들한테 깨끗한 생선 드리고 싶어가지고 여과기도 같이 달아놨습니다.
음...
청소를 맨날 맨날 하고 있어요. 사실 뭐 저도 사람이라 귀찮아서 안 하고 싶을 때도 있는데 제가 손님이 됐을 때를 생각을 하는 거죠, 항상.
구간별로 이렇게 마지막에는 회 뜨는 도마고 구분을 해놓으신 것 같네요.
오로시를 떴던 도마에서 회를 썰면 이제 위생이 많이 떨어지니까 도마를 구분을 해서 씁니다. 이렇게 하고 심장 쪽을 딱 찔러주면 피가 빠지거든요. 이 상태에서 물에 담가놔요.
어, 생선을 물에 담가놔요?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물에 담가 놓는 게 피가 제일 잘 빠지더라고요.
아, 피를 빼기 위해서?
예, 예.
어, 애가 뽀끔뽀끔 거리면서.
예, 이렇게 숨을 쉬면서 피가 다 빠집니다, 보시면.
네.
이 상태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담가 놓습니다. 피가 거의 다 빠졌거든요, 이제. 비늘을 제거를 해요.
이 돌돔은 네. 몇 킬로짜리예요?
이게 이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돌돔도 작은 거는 가격이 더 싸요. 근데 작은 거는 이제 맛이 좀 떨어지고 생선은 좀 커야 맛있으니까 이 차로 비늘을 제거를 한 번 더 해요.
네.
칼로.
왜 두 번이나 해요?
외장 잔비늘이 남아있어서 비늘을 두 번을 제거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훨씬 청결해요. 살에 이제 이물질 같은 게 묻지 않고 손님들 드시기에 훨씬 위생적이니까 신경을 죽여야 회의 식감이 더 살아나거든요, 오랫동안. 그리고 이제 신경을 죽여주고 이 상태에서 이제 물기만 제거해서 오로시를 합니다.
음. 사장님, 근데 보통 모둠 횟집에서는 뭐 한 네다섯 가지 종류를 쓰기 마련인데 이런 고급 어종인 돌돔까지 쓰실 생각을 하신 거예요?
네. 네. 그쵸. 저는 제가 먹어보고 맛있는 회를 손님들한테 팔고 싶었거든요. 너무 맛있게 먹은 기억이 있어서 제가 먹고 싶지 않은 회는 저도 팔고 싶지가 않았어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오로지가 다 돼요.
야, 때깔이 참 좋네요.
돌돔이 식감도 좋고 거의 끝판왕이라고 하잖아요. 숙성지가 따로 있거든요. 이제 손님들이 오시는 시간까지는 몇 시간의 텀이 있잖아요. 그때까지라도 숙성을 시켜가지고 드려야 좀 더 감칠맛이 나거든요. 이래서 한 일 도에서 이 도 사이에 숙성을 합니다. 이렇게 다 숙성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오.
지금 숙성을 좀 해놓은 상태고요. 완전히 숙성을 좀 많이 하면 살이 좀 물러지잖아요. 그거를 또 싫어하시는 손님들이 계세요. 식감을 좀 최대한 살리면서 감칠맛이 좀 이렇게 나올 수 있게 보시면 되게 쫀득쫀득해요, 살이. 예.
아,
그리고 이제 감칠맛도 되게 좋을 때고.
좋네요. 얘는 뭔가요?
요게 이제 아까 잡아놓은 돌돔인데,
그래서 한 점 한 점이 너무 비싸가지고.
예, 맞아요. 사실 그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알아주시기를 저는 바라는 거죠.
일 인 오마카세가 비싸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겉모양으로만 보면. 천사채 이런 것도 깔리지 않고 많아 보이지가 않으니까 드셔보시면 꽤 양이 많습니다. 여기에 뭐 돌돔, 시마아지, 참돔, 벤자리돔 이런 거 들어간다고 생각하면은 삼만 오천 원 주고 먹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거기에 조개찜까지 주시니까 일 인이 먹기에 양도 충분하고 두께도 은근히 두꺼워가지고 딱 한 입에 먹기 알찬 느낌?
음, 맛있다. 근데 약간 숙성한 게 조금 쫄깃하면서 감칠맛이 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딱 그 맛이 나요. 삼만 오천 원짜리 회에 돌돔 이렇게 한두 점씩이라도 들어가 있는 게 진짜 대단하네요. 음, 음, 너무 맛있어. 확실히 찰기나 맛이 타 생선들에 비해 월등히 뛰어나요. 개인적으로 이 구성이면은 저는 삼만 오천 원 주고 무조건 먹을 것 같습니다. 제발 우리 동네에 있었으면 좋겠다.
직접 민물장어 구워가지고 드리고 있어요. 스키다시로 조개찜이랑 같이 나가고 있어요. 요거는 참기름인데 살짝 올려주면 고소하고 맛있어요.
조개 양도 꽤 많아 보이는데 다 스키다시용이에요.
맞아요. 전부 다 스키다시로 드리는 거예요. 요거를 좀 골라내요. 입을 벌리고 있거나 냄새가 나는 것들이 있어요.
네네.
그런 것들은 같이 찌면은 다른 조개도 냄새가 다 나니까. 요런 거는 보시면 막 벌리죠.
네네.
살아있잖아요. 이런 게 이제 요것도 살아있네. 저희가 보통 이렇게 한 판을 이렇게 해서 찌거든요. 청주를 넣어서 같이 조개를 찌면 비린내가 안 나요. 그리고 이제 조개 살이 되게 부드러워져요.
오.
그러니까 증기로 지금 익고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십 분 정도 방치를 해요. 그 다음에 삼 분 정도 더 센 불로 찌고 끝나요. 좀 센 불을 삼 분 정도 더 가해주면은 좀 살이 좀 더 부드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희는 그렇게 두 번을 찌고 있어요.
일 인 오마카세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시면 거의 남는 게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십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 예. 순수익이? 예, 예.
매운탕은 저희가 그냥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찾으시는 손님들한테.
왜 대가리 비늘까지 이렇게 쳐주는 거예요?
매운탕 안에 또 비늘이 들어갈까 봐 핏기 같은 거를 제거를 해주면 훨씬 더 청결하니까.
아, 이제 요 뭐 껍질이나 아니면 요 쓸개 빼고는 이제 다 매운탕 거리가 되는 거네요.
예, 맞아요.
구성도 알차고 가격도 참 저렴한데 어, 매운탕까지 서비스로 주는 이유는 뭐예요?
그런 거 뭐 돈 받고 그런 거보다 손님들이 조금 더 이제 알아주셨으면 해서 여기 가면은 매운탕도 주고 이제 회 구성도 좋더라, 이런 이제 좀 인식을 손님들에게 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냥 무료로 드리게 됐어요.
이게 지금 한 삼 점 사 킬로그램 정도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가격도 작은 광어보다 큰 광어가 가격이 더 많이 나가고.
그 광어를 큰 키로수를 고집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예. 생선은 크기가 클수록 맛이 좋아요. 일부러 이제 큰 생선을 좀 많이 쓰려고 해요. 저 물, 물 나오는 거 보이시죠? 저 아감 이쪽으로 숨 쉬면 피가 같이 나오잖아요. 아가미질을 하고 물을 딱 뱉을 때마다 피가 또 나오는 거 보이죠? 저렇게.
오. 이거는 이제 매운탕 거리고.
네, 맞아요. 난리가 나죠.
근데 이게 식감을 위해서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사실 생선이 너무 커서 심해를 해주는 게 안전할 것 같아요, 오롯이 하기에.
예. 예. 맞아요. 오로시를 하기에도 심해를 해줘야 이제 잡는 사람 입장에서도 되게 안전하고.
근데 왜 비닐 장갑을 낀 다음에 장갑을 끼신 거예요?
음식을 해야 되잖아요. 이 상태로 장갑을 끼고 고기를 잡으면 냄새가 배요, 손에.
와, 진짜 크다. 이거는 그 은빛 막 그게 없네요. 광어 까면은 예. 약간 찬란한? 아, 요거 요거 요거.
찰나. 아, 하얀색.
네네.
요거 이제 요거는 등살이고 요건 뱃살이고.
등살에는 저 막이 없어요?
네, 등살에는 흰색 막이 없어요.
오.
이게 뱃살에만 이 흰색 막이 있고. 광어도 보통 지느러미는 따로 이렇게 드리는데 저희는 이제 붙여서 이렇게 드리고 있어요.
아, 한 입에 같이.
예, 특별한 맛을 느끼실 수가 있어가지고.
선생님, 회를 엄청 두껍게 써시는 건데?
네, 두껍게 썰어야 식감도 있잖아요.
광어는 단품이에요. 그냥 한 접시 삼만 오천 원에 받고 있어요. 양이 많이 들어가서 좀 겹쳐서 썰어야 되거든요, 광어를.
음, 네. 이 한 접시에 지금 겹쳐서 올려서 그렇지. <laughs>
엄청 많이 들어가요. 근데 보시면
네네.
이게 삼백칠십사 그램이거든요. 요 용기가 이제 사 그램 정도. 보통 저희가 드리는 게 삼백육십에서 한 삼백팔십 그램 그 사이 드린다고 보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 광어회는 네. 맛이 좀 어떠세요?
너무 맛있어요. 쫄깃쫄깃하고. 원래는 살이 좀 무른 데가 많은데 너무 맛있어요.
요 얼굴이 있어갖고.
홍어는 예. 여기가 이제 뱃살인데
어, 지금 이 날뛰는 생선은 뭐예요? 엄청 이쁘네요, 이렇게 하니까 다.
예. <laughs> 저는 더 드리고 싶죠, 이거보다. 남기려고 파는 게 아니고.
새벽 세 시 반에 시장도 가고 한 시까지 장사하시고 밤은 쪽잠을 주무신다는 말씀이신 거예요?